뱅크 오브 아메리카 글로벌 리서치의 주간 자금 유입 현황에 따르면요, 최근 이십오 일까지 일주일 동안 글로벌 주식시장의 자금 유입세가 십 주 만에 최고치로 상승했다고 합니다. 약 이백억 달러가 유입됐다고 하죠. 어, 제이피모건 제이미 다이먼은요, 경기 침체 가능성을 낮게 봤고 시장에 가장 큰 베어랄 수 있는 뱅크 오브 아메리카하고요, 모건 스탠리마저 지금 시장의 단기적인 바닥을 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스앤피는 이미 이제 이십 퍼센트 정도가 하락을 했고요. 대세 하락장에 밀려서 무너진 정말 좋은 기업들이 이제 바닥에 흩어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냐는 용자의 기운을 가진 공격적인 딥 바이어를 위한 그래서 뭘 사라는 건데 특집. 아, 월가가 최근 매수에 매수에 정말 매수를 외치는 저평가된 우량주, 시장이 조금 더 하락해도 장기적으로 믿고 존버할 수 있는 기업 top pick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근 월가가 주목하는 가장 큰 투자 키워드거든요. 바로 저렴한 주식입니다. Cheapest stock. 아, 현재 거시적인 환경을 보면요, 이해가 되죠. 물가는 장기적으로 계속 이 퍼센트 위로 유지될 가능성이 아주 높고요. 금리 역시, 어, 높아질 게 분명하기 때문이죠. 그런 만큼 이제는 금융 환경 자체가 허약하지만, 어, 빠른 성장보다는 튼튼하지만 묵직하게 뚫고 갈 수 있는 탱크 같은 기업, 그 중에서도 가장 싼 기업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씨엔비씨가, 어, 시장 리서치 기업인 팩트셋의 데이터를 사용을 해서요, 올해 예상 순이익이 가장 좋을 것으로 보이는 기업 중에서 기업 가치가 가장 크게 떨어진 기업, 이 중에서도 월가 애널리스트들의 매수 의견은 또 반대로 가장 높은 기업을 추리고 추려서 top 세븐을 골랐습니다. 이전에도 리스트를 한번 소개해드렸는데 오늘 좀 더 딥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예상 수익이 가장 좋을 것으로 기대되는 기업은요, 디즈니입니다. 월트 디즈니. 어, 올해 이피에스 성장률이 칠십팔 퍼센트나 어, 전년 대비 증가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어서 지금 top pick으로 꼽혔죠. 그리고 이제 매수 의견도 육십칠 퍼센트나 보여서요, 엔비디아를 제외, 제외하고는 가장 높아요. 디즈니는 지금 평균 선행 주가 수익률이, 어, 역사적으로 이십팔 점 오 배 정도였는데 이거와 비교해서 현재 이십 배 정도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그래서 평균보다 약 이십팔 퍼센트 정도, 어, 할인된 상황이죠. 일단 일 분기, 어, 실적, 어닝 실적은 좋지 않았습니다.
수익의 구 퍼센트 정도 어닝 쇼크를 기록을 했고요. 매출만 겨우 전망치에 부합하는 이백이억 달러 정도를 기록을 했는데요. 이 레피니티브도 어닝에 대해서는 뭐 그저 그렇다 정도의 의견을 보이면서요. 십 점 만점에 사 점을 부여를 했고요. 월가 애널리스트들이 대부분 전망치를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아, 물론 그만큼 목표가도 대부분 하향이 됐는데요. 어, 다만 대부분 매수 의견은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최근에는 매수 의견을 새로 게시하는 아이비도 있었고요. 가장 최근 투자 의견을 낸, 어, 투자은행은 그 다이와증권인데요. 목표가는 이백일 달러에서 백오십일 달러로 역시 조금 하향 조정했는데요. 투자자들이 지금 저점에 매수해야 된다라고 매수 의견을 냈습니다. 여전히 지금 엔터테인먼트 쪽하고 스트리밍 시장의 리더로 지배할 것이다 라는 의견을 냈는데요. 어, 저도 이 부분은 완전히 동의를 합니다. 특히 디즈니 테마파크를 삼 년 동안 전, <laughs> 저는 꾸준히 갔는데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정말 정말로 많습니다. <laughs> 올해는 소비 수요가 지금 상품에서 서비스, 특히 이쪽 엔터테인먼트 쪽으로 전환되고 있다는 점에서 이 디즈니는 장기적으로 볼 때 조금 더 주가가 하락하더라도 어, 안심하고 매집할 수 있는 기업이 아닌가 싶은데요. 월가 지금 평균 목표가는 백오십사 달러하고 비교해서 현재 사십삼 퍼센트의 상승 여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두 번째는 에이엠디입니다. 반도체 기업이죠. 역사적 평균값에서 가장 크게 저평가된 기업으로 꼽혔어요. 무려 역사적 평균 배수에서 사십육 퍼센트가 디스카운트 됐다고 얘기를 했고요. 어, 이피에스는 오십오 퍼센트가 증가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월가도 오십이 퍼센트가 지금 매수 의견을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이엠디는 일 분기 실적이 괜찮았어요. 회복 전환의 기회가 됐죠. 어, 순익이 월가 전망치보다 무려 이십사 퍼센트나 높은 수준을 기록을 했고요. 매출 역시 십칠 퍼센트가 넘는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주가가 이후에 확실히 반등하고 있는 모습이죠. 사실 어닝만 보면은요, 주가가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게 상당히 좀 말이 안 되고 부당해 보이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레피니티브의 이제 에이엠디 어닝은요, 십 점 만점에 역시 십 점을 부과를, 부과를 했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 전망 변화, 아, 아, 전, 아, 전망의 변화, <laughs> 그리고 월가 투자 의견까지 모두 완벽한 수준이고요. 실제로 어닝 전망치가 지금 한 달 전하고 삼 개월 전하고 비교해서 모두 상향 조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다만 올해 이 분기 어닝 전망이요, 이전보다 조금 못할 수 있다는 의견도 있는데요. 이 부분은 지금 뭐 아이비마다 약간씩 다릅니다. 어, 레피니티브는 이 분기 순이익이 일 분기보다 못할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팩트세타하고 아르거스 리서치 같은 경우는 또 아닙니다. 어, 전반적인 월가 목표가는요, 백삼십사 달러로 현재보다 약 삼십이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 엔비디아 같은 경우도 에이엠디하고 뭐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겠죠. 실적은 아주 좋았지만요, 게임 산업이 지금 둔화되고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피에스 조정치가 에이엠디보다는 약간 안 좋습니다. 어, 약간 하락 조정이 되고 있고요. 하지만 절대 다수의 월가 투자은행들이 장기적으로 엔비디아의 매수를 외치고 있는 만큼 매수 의견 자체는 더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치폴레하고요, 달든 레스토랑은 올해 소비 추세가 상품에서 서비스로 움직인다는 측면에서 접근해야 될 기업이죠. 어, 치폴레는 멕시칸 음식으로 아마 잘 아실 거예요. 굉장히 인기 많죠. 그리고 이제 달든 레스토랑은요, 올리브 가든 같은 브랜드를 보유한 기업입니다. 아무래도 top pick으로는 치폴레가 더 강력해 보이고 모멘텀도 있습니다. 어, 매수 의견도 육십사 퍼센트로 굉장히 높고요. 월가에서 아주 좋아하는 기업이죠. 어, 일 분기 어닝도 십 점 만점 받았고요. 이피에스 수정치가 모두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올해 수익 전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평균 목표가가 천팔백사십이 달러로 어, 약 삼십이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어, 있습니다. 비자 같은 경우도요, 올해 소비자들의 소비 성향의 변화에서 접근해야 됩니다. 어, 미국 소비자들이 최근 크레딧 카드를 엄청나게 쓰고 있어요. 어, 크레딧 카드 지출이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작년까지는 현금이 넘쳐나면서 어, saving 계좌에서 뺏었었는데 올해는 물가도 오르면서 크레딧 카드를 쓰기 시작하는 겁니다. 어, 실제로 은행도요, 크레딧 카드 계좌를 지금 굉장히 많이 개설해주고 있어요. 어, 비자는 어닝을 미스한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레피니티브도 이번 어닝도 역시 팔 점을 줬고요. 올해 일 분기와 이 분기까지 비용 압박으로 순이익이 소폭 둔화될 가능성이 좀 있지만 물가가 둔화되는 삼 분기부터 확실히 증가세를 보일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어, 특히 비자는요, 최근 골드만삭스도 매수 의견을 냈는데요. 골드만삭스는 현재 거시적인 환경에서 가장 이상적이고 방어적인 성향의 기업이다라고 했습니다. 특히 소비 지출이 전자화가 되면서 향후 계속 혜택을 받고 인플레이션에 가장 강한 기업이다라고 하면서요, 매수의 최고 단계죠. 확신 목록, conviction list에 넣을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 골드만삭스는요, 목표가를 이백팔십이 달러를 제시를 했고요. 전반적인 월가 목표가는 지금 이백육십칠 달러로 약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저가 매수에 이제 빅테크가 있죠. 어, 다만 월가가 선호하는 빅테크는요, 이제 넷플릭스하고 메타는 약간 좀 가는 느낌이고요. 애플하고 마이크로소프트, 테슬라, 아마존, 그리고 구글의 알파벳이 다시 오 대 빅테크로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입니다. 아, 월가 투자은행인 웨드부시의 top pick은요, 역시 애플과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이제 테슬라를 꼽았는데요. 어, 애플은 개인 투자자나 월가 할 것 없이 지금 top pick으로 꼽히고 있어서 어, 지난 바로 전 방송에서 분석을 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테슬라도 분석 방송이 있습니다. 어, 마이크로소프트는요, 일단 일 분기 실적에서 모든 빅테크 중 가장 견고한 실적을 발표를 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시장 전망치를 모두 소폭이나마 상회하면서 전망치에 부합을 했죠. 어, 레피니티브도 어닝에 대해서는 십 점 만점에 칠 점으로 어, 비교적 양호하다라고 판단을 했고요. 매출과 순익 모두 올해 내내 계속 성장할 것이다 라고 봤습니다. 매수 의견은 압도적입니다. 오십일 명의 애널리스트들 중에서 무려 열아홉 명이 강한 매수, 어, 삼십 명이 매수 의견을 보였고요. 중립, 홀드만 딱 두 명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빅테크 중에서도 지금 규제 우려가 상대적으로 다른 빅테크에 비해서 약한 편이고요. 가장 보수적으로 접근할 수 있다는 점에서 지금 같은 환경에서는 최고의 선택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골드만삭스 같은 경우는요, 아마존을 올해 top pick으로 꼽았는데요. 아마존이 광고부터 클라우드 컴퓨팅 그리고 미디어, 어, 소비자 commerce 등 정말 말 그대로 광범위한 분야에서 광범위한 성장 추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했고요. 물론 최근 전자상거래 부분이 지금 상품 수요의 약세로 부진을 보이고 있지만 여전히 top pick으로 꼽았습니다. 아, 룹 캐피털은요, 어, 이번 이십칠 일에 아마존에 대해서 시장의 경기 침체를 예상하고 이거를 주가에 반영하면서 아마존의 십 년 추세가 깨졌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진짜로 경기 침체나 경기 둔화가 온다면 강력한 경제적 해자가 있고 혁신적인 사업을 하는 아마존이 결국 투자자들의 선택을 받아야 할 것이다 라고 하면서 매수 의견을 냈어요. 사실 제가 봐도 경기 둔화가 오면요, 더 싼 물건을 많이 더 팔면서도 가장 서비스가 좋은 기업에서 물건을 사야 될 텐데요. 그렇다면 결국 아마존이 되겠죠. 어, 에이더블유에스 성장세는 뭐 말할 것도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마존은 이번에 어닝이 워낙 나빴던 만큼 남은 한 해는 다시 성장을 보일 것으로 전망이 되고는 있지만 속도가 빠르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고요. 특히 상품 수요가 올해 둔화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빠른 회복보다는 정말 좋은 기업을 싸게 가지고 간다라는 측면에서 접근하시지 않아야 돼, 접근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월가 투자 의견은 역시 뭐 압도적으로 긍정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서른여섯 명 중 서른네 명이 매수 의견을 보였고요. 한 명이 중립, 단 한 명만이 매도를 보이고, 어, 목표가는 삼천육백이십오 달러로 약 육십 퍼센트의 상승 여력이 있다고 봤습니다. 네, 지금까지 올해 하락세로 인해서 역사적으로 가장 저평가돼 있으면서도 펀더멘털이나 성장 가능성은 아주 견고한 기업들을 위주로 월가의 top pick 중에서도 top pick을 살펴봤는데요. 모두 추가 하락장이 온다고 해도 그 하락장에 주, 어, 추가 매수를 뭐 좀 해도 장기적으로는 크게 우려되지 않을 정도로 견고한 기업들이니만큼 본인의 그 투자 성향에 맞춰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성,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면서요. 어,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